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매춘섬에 팔려갔다는 흉흉한 소문만 남기고 취재 중이던 여성 기자가 사라진 사건, 강력한 용의자 X를 체포하는 데까지 성공했으나 사건의 비밀을 풀지 못해 미제로 남겨진 츠지데 노리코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일본의 대표신문사 아사히 신문은 행방불명된 딸을 애타게 찾고 있는 칠십 대 노부부의 사연을 보도했습니다. 아버지 야스하루 씨와 어머니 미치오 씨는 딸이 실종된 지 이십오 년 이십사 일이 지난 현재까지도 시민들에게 실종 전단지를 나눠주고 있다. 부부는 아주 작고 사소한 일이라고 해도 좋으니 딸과 관련된 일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제보해달라고 부탁하며 딸의 사건이 잊혀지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호소했다. 노부부가 애타게 찾고 있는 딸 츠지데 노리코 씨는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퇴근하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자취를 감춘 후 현재까지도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당시 이십사 세였던 노리코 씨는 미에현 이세시 소재 잡지사 이세문화사 편집국에 소속된 기자로 마감을 앞두고 야근을 하던 중이었죠. 아직 할 일이 남아있었지만 대표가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 어서 돌아가라고 했기 때문에 밤 열한 시경 자리를 정리하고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오전 노리코 씨가 운전하던 남색 닛산 마치 차량이 직장에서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한 손해보험회사 주차장에서 발견되었죠. 차량은 주차 라인을 벗어나 삐뚤게 세워져 있었습니다. 못 보던 차가 그것도 라인을 넘어 기이한 형태로 주차된 걸 본 보험사 직원들은 이세서 교통과에 신고를 했고, 민원을 접수받은 교통과는 차량 소유자로 등록돼 있던 어머니 미치오 씨에게 연락했죠. 미치오 씨는 딸이 급한 마음에 아무데나 주차를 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노리코 씨의 휴대전화로 전화를 걸었지만 계속해서 음성 사서함으로 넘어갔습니다. 연락이 닿지 않는 걸 이상하게 생각한 어머니는 딸이 근무하는 잡지사로 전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직장 동료는 노리코 씨가 아직 출근을 하지 않았다고 했죠. 딸이 연락도 없이 지각이나 결근을 할 리 없다고 생각한 미치오 씨는 순간 불안한 마음이 들어 남편과 함께 차량이 있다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차는 잠겨 있었고 강제로 문을 열거나 물건을 뒤진 흔적도 보이지 않았죠. 보험사 직원들이 차를 치워달라고 요청했기에 아버지 야스하루 씨는 챙겨온 예비 열쇠로 차량 문을 열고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세 경찰서로 몰고 가서 실종 신고를 접수했죠. 딸아이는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라 운전석을 핸들과 가깝게 당겨서 앉습니다. 그런데 차에 탔을 때 운전석이 평소와 달리 뒤로 밀려 있었습니다. 또 평소 차 안에서 라디오를 크게 듣고 다니는데 라디오가 꺼져 있었어요. 이 모든 건 차를 마지막으로 운전한 사람은 딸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차량이 중요한 사건 현장인지 모르고 제가 이것저것 만지고 운전해서 자리를 벗어났어요. 저 때문에 사건의 중요한 증거를 놓쳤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뼈아프게 후회가 됩니다. 실종신고가 접수된 후 경찰은 단순 가출로 보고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실종자가 성인일 경우엔 자발적으로 연락을 두절하고 잠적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실종 십 개월 후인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미에현 경찰은 노리코 씨가 범죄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공개 수사로 전환합니다. 노리코 씨가 미에현 시마시 다테야만에 위치한 와타카노 섬을 취재하던 중에 위험에 처했다는 가설이 제기되었기 때문이죠. 와타카노 섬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관광지이지만 예부터 미스스한 소문과 실종 사건이 끊이지 않았던 섬입니다. 한낮에도 귀신이 나온다고 해서 귀신섬, 섬에 온통 여자밖에 없다고 해서 여자섬 등 다양하게 불리는데 그중 가장 유명한 별칭은 매춘섬이죠. 사실 와타카노 섬은 일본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매춘의 성지였습니다. 섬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사창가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각종 성매매 업소가 성행했죠. 최고 전성기 때는 밤낮 가리지 않고 방문객이 들이닥쳐서 불야성을 이뤘다고 하고요. 손님을 상대할 여성이 점점 부족해지자 포주들은 태국과 필리핀 등 다른 국가에서 젊은 여성을 조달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여자가 모자르자 인신매매 조직을 만들어 일반 여성들을 납치해서 섬으로 끌고 와 강제로 성노예로 만든다는 흉흉한 소문이 지역 내 들불처럼 번져나갔죠. 밤만 되면 섬 여기저기에서 정체불명의 비명과 울음소리가 들렸으며 섬 주민들 사이에서는 탈출을 하려다 실패한 여성들을 모아 섬 어딘가에 암매장했다는 이야기가 떠돌았습니다. 실제로 섬 곳곳에는 지금도 여성들의 원혼이 나타난다는 괴담 스폿이 존재하며 이런 장소들은 현지인들조차 밤에는 절대 접근하지 않는다고 하죠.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 사방이 바다에 가로막힌 환경적 특징 때문에 오랜 시간 한번 들어가면 절대 도망갈 수 없는 섬으로 인식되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지인들은 노리코 씨가 실종되기 전 종종 매춘섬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진술했죠. 노리코 씨는 대학 시절 태국, 미얀마, 방글라데시 등지의 국경 난민촌을 여행하며 현지의 풍경을 촬영하고 기록했습니다. 이 시절 많은 동남아시아 여성들이 일을 하기 위해 일본으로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중 상당수의 여성들이 유흥업소로 빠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고향 근처에 있는 와타카노 섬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미에현으로 돌아온 노리코 씨는 잡지사에 취직해 기자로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와타카노 섬에 대해 심층 취재를 하고 싶다는 의지를 불태웠죠. 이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노리코 씨가 와타카노 섬 성매매 산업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연루된 폭력 조직이나 브로커들의 심기를 건드려 실종되었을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실제로 와타카노 섬 성매매 업소들은 야쿠자와 연관되어 있으며 현지 경찰 역시 오랜 세월 불법 행위를 묵인하고 침묵의 카르텔을 형성해왔다는 의혹에 휩싸여있죠. 일부 사람들은 수사 초기부터 노리코 씨가 와타카노 섬과 관련된 취재를 하던 중 사라졌다는 정황이 보고되었는데도 경찰이 적극적으로 조사하지 않고 실종 후 십 개월이나 지난 뒤에야 범죄 연루 가능성을 언급한 것도 사건을 축소하거나 은폐하려는 의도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노리코 씨가 매춘섬 때문에 실종되었다는 것은 사실처럼 여겨졌죠. 하지만 노리코 씨의 부모님과 잡지사 동료들의 증언은 달랐습니다. 노리코 씨는 주로 지역 내 행사나 여행, 취미 분야에 대한 기사를 썼으며 매체 특성상 사회 문제나 지역 문제를 다루는 르포 성격의 기사는 쓸 일이 없었다는 것이죠. 어머니인 미치오 역시 와타카노 섬과 관련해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는 근거 없는 소문일 뿐 딸에게서 그런 곳을 취재한다는 이야기는 들은 적 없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노리코 씨가 업무를 보던 사무실의 자리를 조사한 결과 와타카노 섬 취재와 관련된 메모, 녹음 파일, 취재 자료 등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실종 당시 취재 수첩, 지갑, 휴대전화 등이 함께 사라졌기 때문에 취재한 자료가 아예 없다고 확신할 수는 없는 상태이죠. 무엇보다 노리코 씨가 실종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는 이미 일본 정부의 풍속범죄 단속이 강화되면서 와타카노 섬의 성매매 업소들도 차츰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섬의 쇠퇴가 시작되던 때였기에 외지인을 해칠 만한 힘은 없었을 것이라고 보는 사람도 많죠. 이런 상황에서 익명의 제보자를 통해 노리코 씨가 실종 직전 남성 X와 만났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자영업자인 X는 지역 내에서 열대어 가게를 운영하며 청년회의소의 부이사장을 지내고 있는 건실한 청년 사업가였죠. 노리코 씨는 미은 지역발전 프로젝트와 관련된 특집 기사를 쓰기 위해 지자체로부터 청년 사업자를 여러 명 추천받았고 그중 X와 만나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친분을 쌓게 됐습니다. 노리코 씨는 잡지사 동료들에게 X의 사진을 보여주며 멋진 사람 같다고 호감을 보이기도 했죠. 하지만 밖으로 보여지는 모습과 달리 X의 사생활은 그리 건전하지 않았습니다. X를 개조불가의 쓰레기로 키운 건 시부모님입니다. 하고 싶다는 걸 모두 들어주며 응석바지로 키우다 보니 참을성이나 인내를 모른 채 성인이 되어버렸죠. 작은 일에도 금방 발끈해서 물건을 집어던지거나 밥상을 뒤엎곤 했습니다. 이혼해달라고 요구하면 칼을 가지고 방에 틀어박혀 죽어버리겠다고 협박했어요. 무엇보다 참을 수 없었던 건 변태적인 성욕이죠. X의 전 배우자이자 첫 번째 아내의 증언에 따르면 X는 양심이나 도덕이란 개념이 없어서 불법적인 짓을 서슴없이 저지르곤 했다고 합니다. 도쿄에 갔다 올 때마다 약물에 완전히 절여진 상태로 돌아왔으며 하루 종일 약에 취해 있을 때도 많았다고 하죠. 갖고 싶다는 이유로 희귀동물을 불법 수입했다가 사십만 엔의 벌금형에 처해진 적도 있었습니다. 바람기도 상당히 강해 결혼 후에도 줄곧 다른 여자들을 만나고 다녔죠. 노리코 씨와 처음 만났을 때도 유부남 신분이었고요. 경찰은 실종 당일 X가 여러 차례 노리코 씨에게 전화를 걸어 통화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어 늦은 밤 노리코 씨의 차가 주차되어 있던 주차장에서 두 사람이 만나는 것을 봤다는 목격자도 등장했죠. 경찰은 노리코 씨와 X가 깊은 관계였다고 추정하고 X가 치정 싸움 끝에 실종자를 살해한 후 유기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용의자로 지목된 X도 장시간 강도 높은 조사를 받은 끝에 살인을 자백했죠. 하지만 자백 외에 혐의를 입증할 흉기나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X는 돌연 태도를 바꿔 형사들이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강제로 받게 했고 신체적 폭행까지 가해서 어쩔 수 없이 거짓 자백을 한 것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죠. 노리코 씨는 일 때문에 몇 번 만났고 자신에 대해 좋은 기사를 써줘서 식사 대접을 한 번 했을 뿐 사적으로 만나는 사이는 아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취조 당시 담당 형사가 실종자와 그렇고 그런 관계였던 것을 다 알고 있으니 버티지 말고 자백해라, 경찰과 싸워서 좋을 게 없다고 협박조의 발언을 했으며 심지어 변호사 접견도 방해했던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경찰의 강압수사는 인권침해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일본 변호사협회는 경찰을 강하게 비판하며 문제 제기를 하고 나섰죠. 궁지에 몰린 경찰은 수사 과정에서 X가 천구백구십칠 년 도쿄에서 한 여성을 감금하고 폭행한 혐의로 체포된 전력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우선 실종이 아닌 감금 혐의로 X를 체포했습니다. 증거를 찾을 때까지 용의자의 발을 묶어놓을 생각이었죠. X는 노리코씨 실종 사건에 대해 묻는 취재진을 향해 무죄 판결을 받으면 모든 것을 말하겠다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겨서 언론의 관심을 한몸에 받기도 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법원은 X에게 무죄를 선고했고 검찰도 항소를 포기하며 무죄가 확정되었습니다. 자유의 몸이 된 후 모든 것을 말하겠다던 X는 굳게 입을 다물었죠. 경찰은 사건 해결을 위해 총 삼만 천구백 명의 수사 인력을 투입했으나 결국 아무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접수된 제보만 팔십팔 건에 이르지만 노리코 씨의 행방을 밝힐 결정적인 증언은 나오지 않았죠. 오랜 시간 표류하던 수사는 시간이 흐르면서 흐지부지 종결되었고 그날 밤 노리코 씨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는 오늘날까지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출근을 해서 일을 하다가 늦은 밤 퇴근길에 사라져 현재까지도 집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츠지데 노리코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